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청년 최고위원 선거에 출마한 천아용인의 인을 맡고 있는 이기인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. 사실 이렇게 좀 오늘 되게 뭐 삼엄한 분위기가 아니라고 해서 이렇게 좀 옷도 이렇게 정장 말고 이렇게 캐주얼하게 좀 입어봤는데 어떻게 어울립니까? 고맙습니다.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말씀드려도 되는 것 같죠? 아, 항상 이렇게 유튜브나 우리 에스엔에스 통해서 우리 국밭의 회원분들 우리 활동하시는 거 보고 참 아, 참여하시는 열정이 대단하다 싶었는데 이렇게 청년 최고위원 선거에 나와서 후보자의 입장으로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감기가 무량합니다. 오늘 사실 이 콘서트의 주제가 있더라고요. 당원 민주주의가 무엇인가? 당의 주인은 누구인가? 이 주제를 말씀드리기 앞서 제가 출마를 결정하는 그 과정들이 어쩌면 이 주제와 조금 좀 맞닿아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제 얘기를 좀 오늘은 좀 해볼까 합니다. 저도 사실 전당대회 출마를 결정하기 전에는 전당대회 관객 입장이었습니다. 분당갑이라는 곳에서 어, 도의원으로 활동하면서 동원되고 동원된 주체의 그 후보의 이름을 기계적으로 거명을 하면서 그저 이렇게 수동적으로 참석, 참여했던 그런 입장, 입장이었거든요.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슥 화가 나는 거예요. 왜 이번 전당대회가 일어났는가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화가 나더라고요. 이번 전당대회가 왜 생기게 됐습니까? 좋은 지도부를 뽑기 위해서? 아니잖아요. 가만히 있는 대표 없는 혐의 만들어가지고 윤리위 개최하고 거기서 무리하게 징계해가지고 대표 숙청하고 법원 판단 무시하고 비상상황 규정해가지고 억지로 윤리위 열고, 전 그 과정들의 기반이 되는 이 전당대회를 보면서 아, 내가 더 이상 이 전당대회에 수동적으로 그냥 참여만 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가지고 참여를, 참전을 결정하게 됐습니다. 제가 지방의원 출신인데 지방의원들이 가장 많이 받는 중에 민원 중에 하나가 이 무리한 징계에 따른 폐단들이 많아요. 지방자치단체나 이 산하단체에서는 해마다 선거 때마다 정권이 바뀌니까 이전 정권의 누군가를 축출하기 위해서, 제명시키기 위해서 무리하게 징계를 합니다. 수사도 있지 않았고 사법적 판단이 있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그 사람의, 그 사람을 자르고 그 자리에 자기 사람을 심기 위해서 무리하게 징계를 하고 다시 사법적 판단을 받고 번복되고 시민의 세금이 낭비되는 이런 모습들을 너무나도 많이 봤거든요. 물론 유형은 다르지만 이준석 전 대표의 그 상황들을 보고 전 기시감이 들었습니다. 아, 이건 잘못됐구나. 잘못 돌아가고 있구나.
거기다가 지금 청년 최고위원 선거에 나왔던 모 누군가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민주당과 죽기 살기로 싸워보지 않은 사람을 지도부로 보내지 말아달라. 민주당과 죽기 살기로 싸워본 사람만 지도부로 보내달라. 이 땅의 많은 지방의원들이 주목받지도 못하고 조명받지도 못하고 얼마나 죽기 살기로 싸우고 있는지 아십니까? 저만 해도 잘 아실 거예요. 구 년 동안 이재명이라는 그 사람과 싸우면서 뭐 고소고발은 물론이고 뭐 이재명이 지금 받고 있는 혐의들, 성남에프씨나 대장동이나 위례 같은 그 자료들 찾아내려고 공무원들 밀고 당기고 싸우고, 또 성남은 좀 특이한 데라서 조직폭력배들이 정말 많아요. 국제마피아 애들이 성남시의회에 왔다 갔다 하고 제 페이스북에 와가지고 화나요 누르고 갑니다. 정말이에요. 이재명 관련해가지고 포스팅 올린 것들 보면 화나요가 있는데 거기에 다 그것이 알고 싶다 나온 조직폭력배들이 많습니다. 그렇게 싸우고 있는데 과연 스튜디오 안에서 근사한 넥타이 메고 번듯한 의자에 앉아가지고 그 논리로 몇 번 이겼다고 그게 민주당과 죽기 살기로 싸운 사람으로 평가받을 수 있겠는가. 저는 그런 것들을 보고 정말 왜 우리 당은 공을 받아야 될 사람들이 받지 않고, 에? 겉과 속이 다르고 한 입 가지고 두 말하는 사람들이 우리 당의 주축이 되어야 하는가라는 문제의식 때문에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. 어, 우리 당은 항상 그랬어요. 늘 한 입 갖고 두 말하는 사람. 대통령의 의중을 팔아가지고 정치를 하다가 대통령의 지지율만 떨어지면 곧바로 도망가는 사람들이 항상 당의 주류였고 당을 장악했던 것이 사실입니다. 더 이상 전 이 문제를 되풀이하고 싶지 않아요. 천하람 후보라는 사람과 함께, 김용태라는 사람과 함께, 허은아라는 사람과 함께 이 악순환과 굴레를 한번 바꿔보고 싶어서 출마를 결정하게 됐고, 저희가 일으키는 그 바람의 돌풍을 여러분들이 지금 근거해주고 있는 겁니다. 저희가 가는 길이 어디까지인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겠습니다. 사실 겁나요. 저희도 그냥 권력에 머리 조아리고 허리 숙이면 편합니다. 그냥 윤석열 대통령 이름 세 글자 얘기하면서 공천 달라고 허리 숙이고 비겁하게 그렇게 하면 돼요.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. 이 땅을 세운, 이 땅을 지켜온 당이고, 또 이준석 대표가 보여준 그 바람을 우리는 반드시 계승해야만 총선에서도 이기고 저 이재명의 민주당을 박살낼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되지 않겠습니까?
저희가 일으키는 돌풍이 찻잔 속 태풍이 아니라 정말 허리케인으로 어, 커지게 되려면, 커지게 하려면 바로 여러분들이 이번 전당대회에서 그것을 증명해 주셔야 됩니다. 저희 네 명 이름 꼭 기억해 주시고 이번 전당대회에서 아 정말 개혁의 바람, 그냥 태풍, 찻잔 속 태풍이 아니라 이제는 정말 실체화된 바람이라고 여러분들께서 꼭 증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끝까지 싸울 테니까 저희의 손을 함께 잡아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